오늘 이 문제를 제가 거론하게 되는 것은 민경욱 전 의원의 페이스북을 들어가 보니까 한동훈은 뭘 한다고 전국을 떠돌아다닙니까? 다른 사람들처럼 윤 대통령을 구하는 피토하는 연설을 하고 다녀도 시원치 않을 판에 이런 내용을 민경욱 의원이 글을 올린 겁니다. 그 하단에 보니까 뭐 욕이 얼마나 많은지 뭐 제가 일일이 소개 안 하겠습니다. 이렇게 여러분들 그냥 압도적인 다수가. 근데 여기에 제가 특별하게 주목하게 된 것은 배신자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. 배반자. 이 배반자라는 이야기가 참 여기에 뭐 이렇게 여러분들 장문의 글로 이렇게 하시는 분이 계신데.